자, 안녕하십니까. 육구육보시 클럽 독고불패입니다. 현재 육십구 등을 하고 있죠. 육십구 위. 혼자서 육십구 위를 하고 있습니다. 독고불패 육십구 등, 육구육보시 육십구 등. 야, 뭔가 좀 특, 특별한 것 같은데요. 어, 자, 독고불패 클랜 모집합니다. 클랜 모집. 어, 거의 제 혼자 육십구 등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대박입니다. 이거 육십구 등. 자, 숫자가 좋죠. 육구를 좋아하는 사람은 독고불패로 오라. 그 제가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리플레이 영상. 한 방에서 깜깜이 두 번 먹는 영상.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깜깜이.
Max.
Die, 콜, die, Die,
콜. 콜, 콜.
자, 첫 번째 깜깜이입니다.
콜.
자, 첫 번째 깜깜이 먹었습니다. 자, 막 같은 방입니다. 그리고 요거 두 번째 깜깜이. 두 번째 깜깜이. 이야,
Die,
Max.
콜,
콜.
같은 방이죠. 맨 같은 방입니다, 이게.
콜,
이거 이제 두 번째 깜깜이 먹고 강퇴를 당했습니다. 음.
콜.
연속 두 번 깜깜이. 이야, 한 방에서 어, 난리 났죠. 어. 자, 자, 독고불패 클랜 모집. 자, 육십구 위입니다. 예, 현재. 예. 클럽 랭킹 육십구 위. 육구육보시가 육십구 등을 하고 있습니다. 인연이 대단한 건데. 음, 자, 클랜 분들 빨리빨리 오십시오. 예, 저를 아시는 분들 빨리빨리 오셔갖고 같이 한번 클랜을 한번 멋진 클랜을 이제 한번 이제 만들어 봅시다. 저희 클랜에 오면 이제 좋은 게 뭐냐?
어, 육구 부적을 이제 드립니다. 육구 부적을 드리는데 돈을 매일 땁니다. 어, 머니를 매일 땁니다. 어, 머니를 매일 땁니다. 어, 거짓말 안 하고 어, 제가 그렇게 만들어 드립니다. 자, 자, 클랜분들, 자, 빨리빨리 오세요. 자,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안녕히 가세요. 예, 안녕히 가세요.